자, 안녕하세요. 더프로 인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 오늘 새로 개봉할 것은 iptime의 미니라는 제품입니다. 이게 보시다시피 3m 랜선도 구입했어요. 인터파크에서 구입했는데 12,200원 택배 포함해서 이거는 400원인가 500원. 여기 랜선이 되게 저렴해요. <clears throat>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것도 뜯고, 안 뜯어진다. 아, 따가움. 자, 강제로 <clears throat> 뜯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열어서 쏙. 그리고 이제 본체 정말 작아요. 정말 작아요. 얼마나 작냐? 동전에 비교해봅시다. 동전, 100원짜리 동전 보시죠. 엄청 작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지금부터 개봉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본체가 바로 윗뚜껑이 나오니까 일단 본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어? 응? CD가 왜 이리 작지? 어쨌든 다운로드 CD인가봐요. <laughs> 이 사이즈에 딱 맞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제 충전 커넥트. 그 다음에 iptime 간단 사용 설명서. iptime이 상당히 이런 방면에서 되게 좋은 기업이에요. 일단 소비자를 위해서 이런 걸 좀 많이 지원해준다 하나? 그런 좀 이런 거에서 많이 지원해줍니다. 자, 그럼 일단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또 전원을 칠 수 있다 하니 보조 배터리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탁. 불이 들어왔어요. 불. 불. 자, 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버튼에 이게 on off? On off 있나? 자, 그러면은 이 핸드폰을 통해서 네트워크가 들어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와이파이에 들어갑시다. 꾹 눌러서 와이파이에 들어갑시다. 와이파이에 iptime mini라고 떴어요. 바로 iptime mini 여기 들어가서 미니라고 떴으니까 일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들어가셨어요. 네트워크 연결이 됐고, 아직 여보자 네이버 들어가도 네트워크는 사용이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이제 랜선을 당겨서 한번 써볼게요. 랜선 당기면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랜선을 아마 당기면은, 자, 그럼 랜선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포트에 랜선을 연결해야 돼요. 밑으로. 자, 랜선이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와이파이에 들어갑시다. 와이파이에 iptime mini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들어가서